어둠이 걷히고 새벽이 찾아오듯이 낚시에도 곧 봄날이 다가옵니다. 구독 취소 안 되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이수씨, 자꾸 그런 식으로 여기저기다 막 던지고 그러고 그러면은 다음 주 되면은 이제 새로, 새로운 도전자가 와, 여조사.
네.
어? 낚시 배틀.
네.
이수 씨 지금 낚시 경력이 지금 사 년 차야.
삼 년.
삼 년 차.
<laughs> 네.
<laughs> 바로 져. 십 대 빵으로. <laughs> 그거 창피해서 어떡할래? 바로 지는데. 아까 봤지? 채비, 채비, 채비 여왕.
네.
딱 손으로 촥 이런 거. 그런 연습을 하라고 지금. 어차피 고기는 안 나와, 오늘. 그러니까 연습을 해, 연습을.
알겠습니다.
도전자가 오는데, 어? 큰일 나, 그거. 그리고 이수 씨가 지면은 또 구독 취소 또 한 몇백 명 나온단 말이야. 어?
어, 안 돼요. <laughs>
무섭다, 구독, 구독 취소.
안 돼요, 안 돼요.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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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히트!
우와.
나이스! 현재 일 등입니다. 와!
자리가 잘 나오나 봐요.
오, 뭐 잘 나와, 잘 나오기는 실력이 좋은 거지. 와, 대단하다.
<laughs> 감사해요.
와, 대단해.
감사합니다. 우와, 얘는 통통한 젤리처럼 생겼어요. 젤리피쉬. 아, 두 번째. 두 번째 말이에요. 잘 가. 새해 복 많이 받아.
아우, 이수씨 잘 잡는다. 입질을 본 거지?
당연하죠. 네.
아, 이거 쭉 빨았어?
네.
어. 아유, 나는 진짜 너무 춥고 그래갖고 갈라고 그랬는데, 아니, 어떻게 잡아, 거기를, 이수씨?
네.
응? 주인, 오늘의 주인공이.
입질하는 거 딱 보고 그냥 챘죠.
아, 입질을 딱 봤어?
네.
빨고 들어왔어?
네.
음. 잘하면은 이제 다음 주 이수, 다다음 주 이제 이수씨 나올 때 되면은 도전자가 나올지도 몰라, 배틀.
네. 아.
그러면 이길 수 있겠어?
당연하죠. 제가 경력이 몇 년이에요.
<laughs> 경력이 삼 년이야, 이제.
<laughs> 그쵸.
어?
경력이.
채비 여왕이 경력이 일 년 육 개월인데 그래.
네.
어? 던져봐, 한번. 잘 던지나 보게.
아, 그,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, 이렇게 하시면 잘 못해요.
아유, 빨리 카메라 보고 있잖아. <laughs> 아유, 잘 하구만, 보니까. 아유, 앉아서도 잘하네. 샘질도 이제 벌떡벌떡 일어나지 마. 딱 앉아서 이렇게 딱 하는 거 봤지?
네.
이렇게. 어. 아까 일어났어?
네.
<laughs> 쌍형, 쌍형 아까 잡은 거보다 이수 씨가 더 낫게 잡더라. 이수진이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뭐라 그러려고 그러냐면은,
네.
쌍형이 딱지공주 이겼거든.
아.
그러니까 저 쌍형을 이수 씨가 이겼기 때문에 현재 국내 최고다, 실력이. 쌍형이 금년 겨울에 도장 깨기에서 도장을 다 깼어. <laughs> 근데 쌍형을 이겼잖아. 그러니까 실력으로는 국내 최고다. <laughs>
저 맨날 어거지로 이기는 것 같아요. <laughs>
잠깐만. 오른쪽 거.
오른쪽 거 입질 맞아요?
아, 잠깐 기다려.
손 대고 있어.
한번.
차가운 곡인데.
<laughs>
감사합니다.
오, 쌍형!
이야, 사부님.
뭐야. <laughs> 송어다.
뭐야, 송어야?
송어. 야, 송어 애기네.
이런 애기는 여기서 부화한 걸까요? 어, 어,
방류할 때 따라 들어온 거예요.
나 송어 잡는 사람이야.
음,
북, 북에서 왔어? 예, 마르크타우르에. 응?
아, 송어 떡밥 먹는구나. 예?
저 주세요.
네. 아유, 네.
네, 그물 뚫고 들어온 애가
그럼 적으니까 뚫고 들어왔나 보다. 예.
그물이 한번 터졌었어요. 그래가지고 송어가 좀 많이 들어왔었어요. 그래서 저번 주에 진학세에서 송어 빼기 대회도 했었고.
여기서? 야, 고기 한 마리도 안 나올 줄 알았더니 나오네. 또 신기하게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와!
이수씨 안 추워?
좋아요.
엄청 춥지?
네.
근데 참 열심히 한다. 응? 겨우내 저 쉬었더니 정말 열심히 해. 응?
토코 덕분에 하는 힐링 스포츠 아니겠습니까? 너무 좋아요.
어, 힐링 스포츠지. 아니, 그, 설에, 설에는 집에 갔다 왔어?
네. 당연하죠.
어, 엄마가 뭐 시집가라고 얘기하고 그러시진 않던가?
아, 저 아직 어린데 뭐.
이수 씨가 지금 몇 살이야? 지난 스물셋에 만났으니까 지금 스물다섯이야, 여섯이야?
네. 스물여섯이죠.
아, 스물여섯이야?
네.
<laughs> 그럼 스물여섯이면 결혼할 나이가 안 됐지.
왜요? 아직 아니죠.
결혼하라는 얘기는 안 해?
안 해요, 안 해요.
음, 그러면 올, 올해 꼭 하고 싶은 거 그런 건 없나?
네. 올해 하고 싶은 거, 음, 네.
음. 나는 아까 얘기, 떡밥연구소 얘기했잖아.
음, 올해도 역시 영화 출연. <laughs> 조금, 네, 조금 비중인 역할로 영화 출연.
<laughs> 아, 영화 출연, 아, 여러, 여러, 여러분, 저 조선일보 지금 짤 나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조선일보. 조선, 티비조선이.
저, <laughs> 저 티비조선, 티비조선에 김희수 씨 출연한 짤 지금 보내고 있겠습니다.
서로만 바라보다 먼 날 우리 같은 날에 떠나.
고마워요.
쟤는 뭐예요? 어? 애기가 생겼어요, 갑자기? 노래 효과가 이렇게 좋다고? 이 지구에 꼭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덕분에 저희 가족 블루바이러스가 완치됐어요.
정말 정말 다행이에요. 이제 모두 행복하세요.
지금 행복합니다. 행복합니다.
좀 영화 감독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시면은 제발 우리 김희수 좀 영화 출연 좀 시켜주십시오. <laughs> 아, 참, 진짜 영화 감독 한 명 있어.
아, 진짜요?
아, 진짜 영화 감독 한 명 있어. 유명한 사람이야.
대표님 저 바쁜 척 해야 된다면서요?
어, <laughs> 저, 아니야, 지감독 말고 진짜 유명한 영화, 아니, 진짜 유명한 영화 감독이야.
<laughs> 지감독님이요?
그래서 내가 지난번에 그, 저 주소 알고 저 했는데 로얄 패밀리니까 연락해 볼게.
아, 네. 아, 정말요? 아, 저희 그러면 세 명 다 오디션 보러 가는 걸로.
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수 씨만 해. 음.
<laughs>
꿈을 이뤄야지. 셋 다, 셋 다 가면 안 돼.
감사합니다.
음. 아, 꿈이 영화, 영화, 영화 출연이야?
네.
어, 주연으로?
당연하죠.
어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하지 마. 이 연기하고 싶어하는 사람 한 명 더 있잖아, 우리. 아니, 소민 말, 소민 말고 저 연기하고 싶어하는 사람 또 맞춰봐봐.
우리 따분이.
어, <laughs> 맞아. 연... 아, 대사를 주면은 대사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연기를 연기화 시키잖아.
네. 이야.
이번에 첫방 나갈 때도 대사를 줬는데 지가 스스로 연기화해서 바꾸더라고.
네. 네. 이야.
바람 나서 이렇게 되면 큰일 나요. 그러면 안 되거든요. 큰일 나요.
<laughs> 어, 둘이 나가, 둘이.
우리 사부님.
음.
크리에이티브 하신 우리 사부님.
<laughs>
<laughs>
와, 해 들어오니까 따뜻하다.
해가 있다는 게 참, 해가 있으니까 따뜻하네.
네.
돼, 오!
오! 이야, 삼십.
쌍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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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야, 이번엔 크다.
짱! 우와.
오우, 어우, 커. 쌍용도 썸네일 하나 찍게 해줄까?
아니요.
<laughs> 생각도 없었어. 아유, 야, 이거 진짜 황금, 황금색이네.
우와, 우와.
오이.
올해 두 번째 붕어입니다. 내가 바로 쌍팀장이야!
<laughs> 이수 씨를 영화로 출연시킬 게 아니고 저 인간을 저, 영화 출연시켜야 돼.
네. 맞아요. 맞아요.
음.
나도 뽀뽀할래.
<laughs>
왜? <laughs>
쌍형 저 크로스컨트리 저 한국 국가대표가 누군지 알아? 어?
선생님 모르세요?
아니요.
한국 크로스컨트리 한국 국가대표 누군지 모르냐고.
모를 수 있어요.
북경올림픽 나간.
예.
몰라?
예, 크로스 컨트리 못 봤습니다.
음.
아, 진짜 너무
정, 정답은 저
실망이에요. 북경올림픽 크로스컨트리 국가대표 김희수입니다.
<laughs> 내가 요즘 저녁에 한 일곱 시만 되면 그렇게 좋네.
아, 저녁에 자는 건 정상이죠.
일곱 시에 자. 그, 그렇다고? 나이 칠십도 아닌데. 안마 의자에만 앉으면 자버려.
근데 아침, 아침 네 시에 일어나시잖아요.
네 시에는 일어나지.
그러니까요.
음.
코가 빨개.
현재 기온이 낮인데도 영하 오 점 삼 도예요.
우와.
네.
체감온도 영하 십이 도. 강추위 속에서 점 찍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다행히 우리 쌍형과 저 이수 씨가 두 마리씩이나 잡아주고 송어도 한 마리 해서 다섯 마리나 나와서 그래도 볼거리는 좀 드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네. 와.
그리고 저희가 좀 무리해서라도 저녁 낚시까지 좀 해볼까 했는데 그 저희가 자리 잡은 게 이 자대가 아니고 노지를 잡으니까 추워서 더, 왜 이래? <laughs> 추워서 더 이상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볼 즐거리를 드렸으니까 오늘은 이걸로 마치고 지곡낚시터 개장이 사월 달인데 그 전주, 개장 바로 전주에 와서 한번 고기 파티를 아주 밤새서라도 많이 잡아서 파티를 한번 잡는 걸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
이수 씨 한마디 해. 음.
네. 몇 개월 만에 <laughs> 출조했는데요. 너무너무 행복하고요. 낚시는 진정한 힐링 스포츠입니다. 사랑합니다. 붕어들아. <laughs>
그 다음에 어떤 그 프로 여조사가 하더라도 이길 수 있겠지?
네. 이길
<laughs> 우리 그 쌍팀, 쌍팀장님도.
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<laughs> 열심히 했습니다. 역시 이수 씨가 있어야, 예, 고기가 또 손맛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토코티비는 오늘 제가 느낀 바가 하나 있는데, 겨울에 내가 쌍형 데리고 많이 돌아다니고 했는데 토코티비는 역시 이분이 오셔야지 좀 즐겁지 않은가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오늘 아주 즐겁고 눈이 하트가 많이 돼서 나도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. 아주 이수 씨는 너무 좋겠어. 네 시 십오 분 전 조기 퇴근.
네. 유!
<laughs> 자, 저희 지금 퇴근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김희수 앵커입니다. 신개념 낚시 배틀 낚시하는 그녀들에게서는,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<laughs> 다시 할게요. 죄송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토코 여왕의 진극할 낚시 진극할 도전자를 <laughs> 모집합니다. 죄송해요.
얼마나 딴 엠비씨는 뭐하는지 몰라.
음.
이런 여자를 안 데리고 가고 그거 그거 본 거야.
안 돼요.
내가 뭐라고 써놨던 거야.
다시 할게요. 네. <clears throat> 딱지 여왕. 아, 죄송해요. 이기면 이십사 케이 금배지와 토코 제품을 드리고 다음은 다시 해요.
처음부터 다 다시 해라. 편집하는데 더럽겠다.
<laughs> 죄송해요.
하도 끊겨 나왔어.
네. 그냥 바로 해요?
음.
네. 자꾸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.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서 구름 위에 둥둥 떠 있는 것 같아. 다시 할게요.
몇 분 기다리면 됩니까?
십 분 coming soon. 근데 저도 대표님이 키우신 것 같아요. 키우신 거 맞아요. 저 대본 없이 못하겠더라고요.
음.
<laughs> 말 잘하는 줄 아는데 대본 때문에. 대본 없이는 못해요.
다들 셋 다 다 성공해야 될 텐데.
해야죠. 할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
이 피디 저 네. 방송민은 다 요즘 저 많이 큰 게 다 다 다 내 덕이라고 매일 전화 와. <laughs> 그 스파르타 교육을 다 나한테 받았다고.